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나 24학번 안성원이에요. 오늘 진짜 행복한 하루예요. 왜냐하면 일요일인데 학교 나왔어요. 하지만 과제는 해야 되니까 일단 바질, 양파, 마늘 씻어야 해요. 아, 이제 방울토마토 손질해야 하는데 너무너무 많아요. 하지만 나 열심히 편집 공부했어요. 잘 봐요. 얍! 어때요? 멋있죠? 내 자신에게 따봉 하나 줄 거예요. 이제 바질은 찬물에 담궈놓고 양파, 마늘 다져주어야 해요. 안 되겠어요. 이러다간 1분 30초를 넘길 것 같아요. 얍! 얘도 얍! 이제 올리브유 두르고 양파 마늘 볶다가 손질한 방울토마토 넣어서 30분간 끓여줘요. 밑에가 탈 수도 있으니까 한 번씩 저어주어야 해요. 그럼 이런 식으로 졸여져요. 나 30분간 593 829번 저어준 것 같아요. 근데 큰일 났어요. 캔따개를 안 들고 왔어요. 하지만 기물실에 있었어요. 경기대 최고! 토마토 퓨레를 넣어주고 10분간 더 끓여주어요. 이제 면을 끓여줄 거예요. 나는 알덴테를 좋아해요. 면이 끓는 동안 바질을 쉬포나드로 썰 거예요. 30초도 남지 않았어요. 제가 뭘 할 건지 알죠? 다 같이 하나, 둘, 셋. 얍! 그럴 줄 알았어요. 아무도 같이 안 해줄 것 같았어요. 이제 면이랑 소스랑 같이 섞어주고 바질을 올려서 마무리해주면 돼요. 이러면 이탈리아식 뽀모도로 파스타 완성이에요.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